친구 있어?
그거 있지 없나?
전화할 수 있어?
지금 안 돼.
왜?
이건 공기계야.
왜 공기계야?
폰이 두 개야.
왜?
기자니까. 왜?
존나 이상하다. 존나 쎄한데? <laughs> 약간 허언증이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다들 그렇게 얘기해.
다들 그렇게 얘기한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면 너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문제는 없지.
그거 너 생각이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면 너가 문제 있는 거지. 객관적으로 봐야지, 자기 자신을. 주관적인 게 아니라. 혹시 여자도 때려?
아니, 여자는 안 때려.
<laughs> 남자는 때려, 그러면?
남자는 때리지. 때릴 때 얼마 많은데.
오, 때린 적 있어?
그냥 합법적으로 때릴 수 있는 게 격투기라서 하지.
격투도 해? 격투하는 몸이 이래? 아! 라고 할 거야. 아차차! 아, 아, 한 일 년에 한 번? 어, 근데 우리 눈 비교해보자. 일로 와, 옆에 와봐. 눈 최대한 크게 떠봐. 그 최대한 뜬 거야? 평상시대로 떠봐.
뜬 거라니까.
우와, 너랑 나랑 한 다섯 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지 않아? 어, 너 안경 내가 한번 껴봐도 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너 내 눈 이 초 이상 쳐다보지 말기.
아, 그래?
어, 너 이거 공기계라 했어? 왜 공기계 들고 다녀? 혹시 내가 그, 음, 봐도 돼?
상관없어.
와, 뭐야? 누구야?
뭐가, 누구?
사람이 전 가리는 거 없어 라고 하트 와 있는데? 몇 시쯤 볼까? 예약은 화요일로 하자. 그때 바로 하면 되니까. 오케이, 맛집 가는 거 좋아하나? 오빠가 만나면 사진도 많이 찍어줄게. 많이 바쁜가 보네. 나 지금 많이 바빠. 뭐 하고 있어? 나 이제 출근한다. 네. 점심 먹고? 너도 이쁘니까 수많은 남자분들이 대시했을 텐데 궁금해졌어. 너에 관해서 뭐든지. 히히. 나를 이쁘게 하는 남자는 어때? 어떻게 만난 거야? 어떻게 만났노? 어떻게 만났어?
나중에.
역캠이야? 아니면 실제로 만난 거야? 그것만 얘기해.
실제로 만났지. 왜?
아, 너 <laughs> 찍었구나. 오케이, 까치. 침 꿀꺽 했어. 했어.
뭐가?
없어, 후기. 어, 어땠어, 여자?
착해, 그냥.
착하다고? 어, 있어 가는 거 인정하는 거네. 와, 대박.
왜?
멋있어서. 아, 너 내려놓을 때 세게 하지 마. 살살 해줘, 이렇게. 여자답게.
아, 그래?
너가 그 한테 하는 것처럼. 너의 하면서 하트 하는 것처럼 약간 살, 살포시 놔줘. 어. 어땠어?
응, 좋았어.
이거 어떤 게 좋았냐고.
그냥 여자로 봤을 때는 좋았지. 마음씨가 착해.
마음이 착해? 돈 주니까 그렇지. 나도 네가 돈 주면 이렇게까지 안 할걸? 왜 돈 안 줘?
아, 이걸 또 매기네.
아, 장난이야. 장난이고. 그러면은 기자인데 본인이 본인 입으로 그 매매를 했다는 거네요?
그치?
어. 내가 이뻐, 내가 이뻐?
네가 예쁘지?
아, 그래? 응. 근데 네가 사 먹었잖아. 난 공짜로 지금 데이트하고 있네. 그럼 감사해야지. 왜 이렇게 건방지게 센 척해?
그래.
내가 돈 주고 만났고 난 공짜로 만나잖아. 왜 이렇게 나한테 까불어?
원래 캐릭터가 그래?
고춧가루 떼고 얘기해. 두 손으로 받아. 어? 그렇게 약간 이렇게 여유로운 미소 금지? 이상형이 뭐야?
방향?
어.
그냥 나랑 티키타카다가 많고 공감이 되는 여자?
그 여자들은 돈을 주니까 공감해준 거겠지. 응.
그치.
응.
돈으로 말고.
돈으로 말고? 그런 여자는 없어. 응. 그리고 사 먹지 마. 정상적인 연애 못해. 눈만 높아져. 네가 만날 수 있는 여자 선에서 눈만 높아져. 뒤질래? 뒤질래?
싸울래?
너 갑자기 왜 주먹을 쥐어? 난 너 때려도 돼?
남자는 때릴 좀 많지.
아니, 난 너 때려도 되냐고. 되냐고. Yes or no.
복싱 하자고?
아니, 아니, 그냥 너, 아, 됐어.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여, 여기 봐, 나 그만 보고. 어. 대화할 때 여기 보고 말해주면 안 돼?
아, 그래?
어, 혹시 아에가오 알아?
들어는 봤어.
들어는 봤다?
어.
너 나를 위해서 어떤 걸 해줄 수 있어? 나한테 만나고 나면 저한테 번호 주세요. 꼭 번호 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 나보다 못생긴 년들한테도 돈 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렇게 했잖아. 나를 위해서 뭐 해줄 수 있어? 너 내가 하라는 거 다 할 수 있어?
네가 진심이 느껴지면은
내 진심? 아, 무슨 진심?
역캠들의 공통점 있잖아.
미안한데 난 니한테 받은 게 없어. 내가 니한테 진심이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 진짜 너 객관화 존나 안 돼. 뒤질래? 진짜 개빡치게 안 해? 아, 넘다? 나갈까? <laughs> 좋아? 애교 부리니까? <laughs> 그래서 어떤 진심? 솔직하게 다 말하고 있잖아, 나. 나를 위해서 혀에 피어싱 박을 수 있어?
너예?
이렇게 커플 피어싱. 어? 그럼 지금 박으러 갈래? 술 다 먹고? 내 혀만 쳐다보지 말고.
음.
아, 입맛 다시니까 개빡치네, 진짜. 혀에 피어싱 박으면 내가 너 소원 들어줄게. 어때? 가능해?
아니?
아니. 피어싱 못 박아? 내 입술 쳐다보지 마. 그럼 넌 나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는데?
그럴 단계가 아니라서.
그럴 단계가 아니라고? 얘한테 얼마 줬어? 딱 보니까 딱 한 번 만난 것 같던데? 얼마 줬어, 얘한테? 얼마에 샀어?
얘기해야 돼?
어, 궁금하니까.
원래 한 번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뭘?
자기의 돈 가치.
아니, 뭐, 내가 아, 참자. 내가 선택한 고객이다.
그게 유튜브의 삶이니.
그럼 너의 삶은 뭐야? 여자를 사먹는 삶?
아, 그런 건 아니야. 난 자유롭고 싶어.
자유롭고 싶어? 화이팅! 근데 이 여자애도 자유롭고 싶을 거 아니야.
그치?
응, 근데 돈 때문에 너한테 번호를 준 건데 왜 여자애를 계속 괴롭혀? 너는 그렇게 자유를 갈망하면서 왜 여자애는 왜 이렇게 막 그렇게
만약에 헤어지자고 하면은 헤어져.
사귀는 것도 아니고 아니야, 알겠어.
썸은 탈 수 있잖아. 썸 안 타?
아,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아, 근데 솔직히 니 기자 아니지? 아, 이렇게 하면 정말 편한데 왜 내가 이걸 이제 알았어? 이거 뭐야, 소니? 이렇게 빼서? 왜? 뭐 숨기는 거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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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난, 난
아, 왜, 왜 이렇게 그... 아, 네, 맞아요.
배라소니님 맞으세요?
세게 내려놓지 말라 했지.
살살한 거야.
살살한 거라고? 네 머리통에 세게 내려치고 살살한 거야, 한대. 장난이야. 너 가족 비밀이란 게 목장갑이었어?
뭐?
가족 비밀이란 게 목장갑이었지.
왜?
비밀이라 해서 궁금해서 보니까 목장갑밖에 안 나오던데? 목장갑이 왜 비밀이야? 네 이상형이 노가다 남자야. 너 목장갑을 왜 숨겼어? 창피해? 근데 왜 숨겼어?
숨길 필요가 있어?
이렇게 빼서? 왜? 뭐 숨기는 거 있어? 너가 숨겼잖아.
내가 언제?
아, 씨발. 너가 아까 숨겼잖아. 너 주머니에 있는 거. 가족 비밀이라며. 자? 너 눈 깔고 있으면 자는 거 같아. 너 왜 기자라고 구라치냐고. 근데 왜 목장갑을 숨겨? 그렇다고 기자라고 그렇게 거짓말하지 마. 나랑 <laughs> 인생 네컷 찍을래? 봐봐, 너 백칠십이라며. 내가 백육십팔인데. 나봐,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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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내 백육십팔이거든? 너 백육십이네. 다음부터 칠십이라 하지 마, 육십이라고 해. 솔직하게 해. 어. 아, 무슨 백칠십이야, 바보야. 어때, 너가 봤을 때? 잘 어울려? 안 어울려? 왜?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왜, 왜 그렇게 또.
아, 생각마다 다르니까, 이제.
아, 뭐라고 똑바로. 경력마다 다르니까, 내가 사람마다 다르니까라고 얘기한 거야? 친구야, 너 나 만나면 하고 싶었던 거 없었어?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야.
스쳐가는 인연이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스쳐가는 인간이다 하지 말고 말 똑바로 해줄래?
스쳐가는 인연이다.
그렇게 말해야지. 나한테 뭐 바라는 거 없어? 근데 너 입 좀 안 벌렸으면 좋겠어. 파김치 냄새가 계속 나가지고. 집에 가고 싶어? 나랑 스티커 사진 안 찍고?
가는 게 맞는 거 같아.
뭐?
가는 게 맞는 거 같다.
스티커 사진 안 찍고? 안 되겠다면? 그럼 여기서 왜 기다렸는데? 왜 기다렸냐고. 얘기해봐.
몰라서 뭐?
너가 집에 갈 거면 여기서 왜 십 분 동안 기다렸냐고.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왔으니까. 맞지? 들어가자. 아, 귀여워. 구라야. 좀 다르게 지어. 아까랑 똑같잖아. 그 다음은 뭐 해야 될까?
누가 머리 했다. 아니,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봐. 이렇게. 좀 더. 얼굴을 더 써. 아, 쓴 거야? 한 번만 더 기회 줄게. 이렇게, 이렇게. 너 알아서 해봐. 네 포즈 취한 거 보여줄까? 너 이거 진짜 뭐, 뭐가 나은 거 같아, 너가 봤을 때? 아, 이거 좀 괜찮다. 너 한번 골라봐. 근데 너하고 너 표정 다 똑같지 않아? 봐봐. 다 똑같지 않아?
같이.
맞지? 너 집에 갈 거야? 빨리 갈 거야? 라고 물어보면 아니, yes로 대답하는데 왜 혼자서 오 초 동안 생각하고 그 기분 나쁜 눈으로 쳐다보고 얘기를 하냐고. 왜 그런 거야?
아니라고.
어? 왜 오 초 뒤에 얘기하는 거야? 항상 가로 열고 진짜 궁금 가로 닫고.
여기까지 하자고.
뭐?
여기까지 하자고.
여기까지 하자고? 우리 이제 헤어지는 거야? 우리 끝나는 거야? 다신 볼 수 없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우리 진짜 끝나는 거야?
어, 끝나는 거.
후회 없어?
수요.
너 여자 생겼어? 아까 그 업소냐? 알겠어. 행복해라. 네?
배라소니.
아닌데요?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제 퐁퐁남이에요. 가. 갈 거면 지금 가. 지금 떠나. 갈 거면 지금 가라고. 진짜 가는 거야?
와, 진짜.
왜? 내가 아까 업소년보다 못한 게 뭔데? 얘기해. 뭐?
됐다고.
됐다고? <laughs> 알겠어, 잘 가. 아, 집에 가야겠다.
뒤늦게 카톡으로 정신공격 조져버리는 우리 찐따남.
아, 이거 찐따남 찐따처럼 생겨가지고.
그 남자들 감사해야 돼요, 방송한테. 아니었음 가루로 만들어 버렸을 거예요.
현재 모든 댓글에 출몰 중이니 주의바람. 가루가 될 수도 있음 드드.
근데 내가 좀 파김치 고이 모시고 갔는데 귀여워.